안녕하세요. 도전하는 사장님들의 진행자 최유진입니다. 오늘 모신 사장님은 은퇴 후의 삶에 대한 우리의 편견을 완전히 깨부수는 분입니다. 육십 세의 중소기업 사무직을 은퇴하고 서울 외곽의 작은 골목에서 영혼의 커피를 열어 동네 사랑방으로 만드신 김영호 사장님을 소개합니다.
영혼의 커피 사장 김영호입니다. 환갑의 바리스타가 된 이야기를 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사장님, 삼십오 년간 성실하게 회사 생활을 마치셨는데 쉬지 않고 곧바로 창업을 결심하신 계기가 궁금합니다.
은퇴 후요? 처음엔 좋았죠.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시계가 멈춘 것 같더군요. 주변에서는 이제 좀 쉬어라, 왜 고생 사서 하냐 하시는데 제 인생이 벌써 끝난 것처럼 취급하는 그 눈빛이 가장 힘들었습니다. 남은 삶은 남이 아닌 제가 운전하는 삶을 살고 싶었습니다. 평생 제가 마신 커피만큼은 제대로 만들어 보고 싶다는 목표가 생겼습니다.
주변의 무시를 이겨내고 커피라는 목표를 세우신 것 자체가 대단한 용기입니다. 하지만 창업은 현실이죠. 자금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셨나요?
작은 퇴직급으로는 턱없이 부족했죠. 은행 문턱은 높았고 심지어 아내가 이 나이에 무슨 객기냐며 반대했을 때가 가장 괴로웠습니다. 아내를 설득했습니다. 여보, 나 이대로 늙어 죽기 싫어. 삼십오 년간 회사에 바친 성실함을 이번엔 나 자신에게 투자하고 싶어. 실패해도 좋아. 딱 오 년만 나에게 기회를 줘. 다행히 아내가 모아둔 생활비를 담보로 소상공인 대출을 받아 가까스로 종잣돈을 마련했습니다. 그 돈은 저의 마지막 명함이었습니다.
결연한 의지가 느껴집니다. 자금 수급만큼이나 젊은이들의 영역처럼 보이는 커피 전문점 경영 노하우는 어떻게 배우셨는지 궁금합니다.
손은 느리고 머리는 굳었고 육십 세 학생이었습니다. 프랜차이즈는 자금이 안 돼서 포기했고 독학을 택했습니다. 젊은 바리스타 학원에 등록했는데 이십 대 친구들 틈에서 에스프레소 머신을 다루는 제가 얼마나 우스웠겠습니까? 하지만 젊은 친구들에게 고개 숙여 물어보고 메모하고 밤새도록 연습했습니다.
대단하십니다. 막상 가게를 열었을 때는 어떠셨나요? 육십 대 사장님의 커피 전문점은 아무래도 생소했을 텐데요.
처음 두 달은 파리만 날렸습니다. 동네 젊은 엄마들은 예쁘고 세련된 대형 체인점으로만 갔죠. 제 커피 맛을 봐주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그래서 전략을 바꿨습니다. 가장 완벽한 한 잔 대신 가장 정성스러운 한 잔을 팔자. 매일 아침 동네 어르신들께 따뜻한 아메리카노 한 잔씩 대접하고 지나가는 주부들께는 제가 직접 만든 작은 쿠키를 드렸습니다. 맛이 없어도 괜찮으니 솔직한 의견을 달라고 부탁드렸죠.
결국 진심이 통했군요.
네, 어느 날 한 분이 오셔서 사장님 커피는요, 삼십오 년간 꾸준히 회사를 다닌 그 성실한 맛이 나요. 믿음이 가요라고 하시더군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그간의 고생이 눈 녹듯 사라졌습니다. 그때 알았습니다. 경영 노하우는 기술이 아니라 신뢰라는 것을요.
성실한 맛이라니 정말 감동적인 표현이네요. 지금 영혼의 커피는 동네에서 없어서는 안 될 명소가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생 이막을 준비하는 청취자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은퇴 후 많은 분들이 저에게 이제 끝이다라고 속삭였습니다. 하지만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나이가 많든 자금이 적든 가장 중요한 자본은 우리 안에 있는 경험과 성실입니다. 젊었을 땐 성공을 위해 달렸지만 지금은 나 자신에게 부끄럽지 않은 하루를 위해 커피를 내립니다. 인생의 두 번째 향기는 오히려 더 깊고 달콤합니다. 여러분도 용기를 내세요. 당신의 꿈을 향해 지금 바로 첫 잔을 내려보세요.
네, 김영호 사장님의 진솔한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영혼의 커피의 향기가 많은 분들의 마음에 용기로 퍼져나가길 바라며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